안녕하세요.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. 그렇게 내린 병명은 두시엔형 근이영양증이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말은 열 살쯤 못 걷게 되고 열아홉 살 때쯤 사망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어린 마음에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를요. 부모님은 애써 담담하려고 했습니다. 부모님이 몇 년 전에 얘기하신 말이 있는데 처음 병명을 진단받을 때는 하늘이 노랗고 설마 내 아들이 의사가 말한 대로 될까 라는 생각을 하였다고 하였습니다. 그 이후에도 한약도 먹고 무당을 불러 굿도 하고 몸에 좋다는 삼삼도 먹었지만 돈만 날리고 무용지물이었습니다. 아픈 사람 상대로 사기를 치는 것은 정말 너무한 행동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홉 살 무렵에 다리의 근력이 점점 사라져서 움직이기 어려웠습니다. 도움 없이는 일어서질 못할 정도로 몸이 악화되었습니다. 병원에서는 수영을 해보라고 하였습니다. 물속에서는 부력으로 움직이기 편해서 계속 물에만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이후 열 살쯤 겨울이 지나 더 이상 못 걷게 되었고 열한 살부터 휠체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.